여러분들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씩 이거 볼까요? 자, National Teams. 자, 요거는 5명만 나왔네. 요거, 오, 황희찬도 있네. 자, 요거 한번 보죠. 여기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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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자, 5명. 우리 희찬이 마지막에 보죠, 여러분들. 자, 알라바트. 자, 키가 185, 산소 탱크, 수비형 미드필더입니다. 오, 수비력 뭐야? 공가로채기는 좀 낮긴 한데, 오. 야! 자, 일단 체력을 지금 풀타임 뛰기 위해서는 90 초반은 찍어줘야 되거든요. 그래서 수비력 좀 빼주고, 그래도 연계도 좀 빼줘도 되겠다. 연계 좋네. 오, 최소한 요 정도 느낌, 요 정도 느낌으로는 해줘야 풀타임을 간당간당하게 뛸 수 있다. 자, 연계 평균 정도 되고요. 평균 약간 이상 느낌. 자, 볼 간수는 아무래도 키도 있고 둔탁할 수밖에 없고요. 스피드 느립니다. 순발력도 안 좋고. 하지만 수비력이 괜찮은데? 오, 아니 수비력 괜찮다, 여러분들. 여기다가 이제 하나 더 달아줘야지. 딱 셧다운 같은 거 딱 달아주면은 기가 막힌데? 야, 이거 지명계약권인가 이거? 지명계약권이네. 오, 지명계약권을 아까 전에 그 똥 같은 선수들 말고 여기서 뽑아야겠네. 암라바트 벌써 좋은데? 와, 어떤 기술이 어떤 기술? 일단 암라바트 너무 괜찮습니다. 산소 탱크라서 근데 체력이 모자랄 수도 있겠다. 자, 그 다음에 콜로무아니 라인 브레이커로 나왔고요. 키가 187, 오른발잡이. 자, 몸무게 73kg, 187, 5. 자, 능력치 한번 보도록 하지요. 이쁘게 잘 올라간 것 같은데? 콜로무아니는 헤딩이 좋은 선수는 아니야. 그죠? 헤딩은 별로 안 좋네. 자, 일단 자동 할당으로 보죠. 오, 스피드 괜찮고요. 순발력, 공센 괜찮고. 자, 골결 평범하고요. 헤딩도 뭐 가끔가다 들어갈 수도 있는 그런 수준의 거시기고, 피지컬이 생각보다 키에 비해서 낮다잉. 그죠? 키파워도 안 좋다. 아, 키파워 너무 아쉬운데. 자, 얘는 뭐 부스터 달아준다면 뭐가 좋을까?
민첩성? 민첩성이 뭐뭐 올라가는 거지? 민첩성도 괜찮고, 뽀른반. 둔탁해도 뭐 뽀른반 있으면 괜찮긴 한데, 아니, 그냥 아니야. 얘 뽀른반 아니야. 얘 뽀른반 아니야. 판타지스타. 판타지스타도 괜찮네. 판타지스타. 그리고 슈팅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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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스트라이커의 센스 요런 거, 요런 거 달면 좋을 것 같다. 자, 그 다음에 바스토니 보도록 하죠. 바스토니. 자, 키가 190, 왼발잡이, 몸무게 75kg. 야, 근데 이게 몸무게가 75kg이 말이 되나? 190인데? 그렇게 날씬해? 와우! 자, 일단 역시나 체력 때문에 하체 힘 좀 올려주고요. 체력이 문제야. 체력이 항상. 자, 요 정도 되면 일단 풀타임은 가능하고, 여기에다가 얘도 셧다운 같은 거 한번 달아주면은, 아, 요 정도 느낌. 자, 얘는 발밑이 수비치고는 굉장히 좋네요. 볼 간수도 되고 연계도 되고. 자, 스피드 뭐 평범하니 괜찮고요. 체력도 풀타임 뛸 수 있을 것 같고. 자, 수비력은, 와, 수비력 이주 선수보다 좋아요. 훨씬 좋아요. 그죠? 훨씬 좋죠. 자, 바스토니 요렇게 아주 괜찮아요. 공중볼도 아주 키도 있기 때문에 괜찮고, 수비력도 괜찮고 발밑도 좋고, 아주 재밌게 쓸만할 것 같다. 처음에 로그인할 때 잘 기억은 안 나지만 국적을 대한민국으로 했을 거예요. 서버가 한국으로 되어 있을 거고 현재 거주 국가를 확인하면 그 외 국가 지역이라고 되어 있네요. 왜 저는 다른 사람이랑 선수 뽑기가 다른 건가요? 답변 부탁드립니다. 그 뭐야, 설정 가셔가지고 사용자 정보 그쪽으로 가보시면은 국가를 뭘 선택했는지 볼 수 있어요. 거기 보시면 국가 뭐 선택했는지 나올 거예요. 아마 한국이 아닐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그나브리 크로스의 달인으로 나왔고요. 키가 176, 오른발잡이, 몸무게 77kg. 자, 얘 한번 보죠. 최대 수준. 오른쪽 미드필더로 나왔는데, 오, 그나브리도 나름 이쁘게 나왔는데 엄청 빠르진 않지만 그래도 느리진 않거든요. 자, 요 정도 느낌에, 자, 엄청 부들거리진 않겠지만 그래도 둔탁하진 않습니다. 체감 괜찮을 것 같고요. 거기다가 크로스도 괜찮고, 거기다 골결도 괜찮아요. 골결도 좋아. 와, 괜찮은데? 자, 만약에 얘를 윙포워드로 쓴다 그러면 이제 패스 좀 줄여주고 골결 좀 올려주는 이런 느낌으로 가도 되고요. 아니면은 드리블을 좀 더 올려줘도 되지 않을까. 와, 괜찮다, 괜찮다. 와, 이렇게 써도 되겠다. 오, 체감 아주 좋을 것 같은데? 그나브리? 와, 나 지금까지 나온 것 중에 그나브리가 가장 또 매력적인 것 같기도 하다. 아, 근데 아까 전에 암라바트도 좋았어.
오, 무료로 주는 게 사기면 일단 말이 안 되죠. 사기면 안 되지. 그러면은 현질하는 사람들이 현질할 이유가 없어지니까. 자, 그다음 황희찬이. 자, 우리 희찬이 한번 보도록 하지요. 왕왕왕왕왕왕왕왕왕왕왕왕왕. 희찬이 골결이 너무 안 좋다. 10개나 올렸는데 이거밖에 안 올라가는 거야? 얘는 여러분들 바람잡이가 윙포워드에서도 불이 켜지나? 안 켜지나? 얘는 윙포워드로 써도 괜찮을 것 같은데? 아, 드리블이 많이 났네. 근데 드리블이 많이 났구나. 아, 윙포워드로 쓰려면은 드리블 좀 많이 올려줘야 되는데, 그러면 킥을 못 올리네. 얘 슈퍼조커인가? 슈퍼조커네. 후반전에 나오면 일단은 능력치 올라갑니다. 킥에 대한 능력치는 확실히 올라가고. 아, 희찬이 너무 아쉬운데. 그래, 뭘 바래. 요 정도 10개 올리고. 빠바바바바바. 윙포워드를 쓴다면 요런 느낌 괜찮겠다. 자, 체감은 키도 작기, 아, 키 안 작네. 117이면. 자, 그래도 슈퍼조커니까 아마 쓸만은 할 거예요. 쓸만은 할 거지만 그래도 갬성용에 가깝죠. 여기 생각보다 좋은 애들 많다. 저는 아까 전에 암라바트, 바스토니도 괜찮고요. 그나브리도 괜찮고, 오, 요 중에서 뽑으면 되지 않을까. 저는 야, 희찬이로 가야 되나 그나브리로 가야 되나. 그나브리는 이제 노구리 그 뮌헨 있으니까 거기 덱으로 쓰게. 이거 고민 한번 해봐야겠다.